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명품투자TV 명품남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연히 했죠? 오늘은 또 제가 어떤 소식을 들고 왔냐면 여기 글씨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계 식량난의 문제, 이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상 기조에 따른 물가 상승과 원자재값 상승이 큰 위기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오늘의 주제인 세계 식량난 문제까지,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발발하면서 식량 문제는 계속 나왔던 것인데 최근에 또 이슈가 하나 났죠. 사실 이슈라고 하기보단 좀 안 좋은 소식이 들렸는데 바로 우크라이나 남부 카호우카댐의 붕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WFP라고 이제 UN 세계 식량 계획은 이번 카호우카댐 붕괴 사태가 전 세계 기근 위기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까지 했는데, 보시면 댐 붕괴로 인해서 이 헤르손 지역이거든요. 그 밑에 있는 헤르손 지역인데 이 지역이 지금 잠겼습니다. 물에. 보이시죠? 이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제가 영상 하나만 볼게요. 자, 영상 간단히 보셨는데 제가 저작권 관련해서 길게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정말 엄청나죠? 댐이 폭발을 한 겁니다. 이 멀쩡했던 댐이 여기서 폭파가 되면서 여기 있던 물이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잠겼습니다. 이 UN 세계 식량계획 독일 담당자는 이 댐 붕괴로 인해서 대규모 홍수가 발생해 새로 심은 곡물이 많이 훼손됐다고 얘기를 했고, 그 우크라이나산 곡물에 의존하는 전 세계 3억 4,500만 명이 이제 굶주린 사람들이 생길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단순 댐 붕괴가 문제라기보다 이게 댐이 무너지면서 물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흐르면서 이제 강물과 토사가 이제 하류 지역을 휩쓸고 지나가면서 이 주변 생태계에 치명타를 입혔고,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생태계 오염인데 이 강을 따라 발전된 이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각종 화학물질이나 독성 물질이 같이 쓸려 나간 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더욱이 이 댐에 그 수력발전소 내부에 저장돼 있던 엔진 오일이 150톤이 같이 쓸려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독성 물질과 화학 물질들이 여기 이제 드니프로강을 오염시키면서 이게 더 나아가 흑해까지 유입이 되면 흑해 생태계를 파괴할 수도 있는 거죠. 이게 장기적으로 식량 문제가 더 커질 수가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언제 발발되는지 아세요? 이게 22년 2월이거든요. 그러니까 22년 2월 시작됐고 현재 1년 4개월이 넘어가고 있는데 최근 뭐 코로나 때도 있었지만 이런 문제들이 계속 물가 압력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뭐 이뿐만이겠어요? 치솟는 설탕, 우유 가격, 소비자들 허리가 휘어. 이게 설탕 가격이 요즘에 또 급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작년부터 이상 기온에 따른 생산량 감소로 바이오에탄올 수요가 증가로 설탕값이 지속적으로 증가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설탕의 원재료인 원당 가격도 톤당 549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도 많이 늘어났고 최근 10년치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설탕 가격은 UN 식량농업기구가 발표한 수치에 따르면 전년 동월 대비는 30%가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 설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먹는 것 중에 뭐 이제 사탕도 있고 뭐 추파춥스, 뭐 페레로 로쉐 이런 해외 기호품에도 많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설탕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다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해서 이 우리나라 정부는 이 설탕 가격 안정화를 위해서 원래 관세가 설탕이 5%, 원당이 3%의 관세가 들어갔는데 이거를 0%로 적용을 하고, 그리고 이제 호주나 태국뿐만 아니라 브라질, 남미 등의 이제 생산 국한테도 추가적으로 물량을 수입한다고 얘기도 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엘니뇨로 최근에 태국 기온 엄청 많이 오른 거 아시죠? 그에 따른 이런 생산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설탕뿐만이 아니라 이번엔 또 우유. 우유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우리나라가 상당히 비싸요. 왜냐면 우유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규모의 경제라서 좀 넓은 목장에서 좀 값싼 우유가 나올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땅도 작기 때문에 애초에 생산 단가가 되게 높습니다. 더군다나 이 젖소를 또 키우려면 사료값이 드는데 사료는 95%를 수입을 하거든요. 근데 이 사료를, 비싼 사료를 데리고 와서 그 좁은 공간에서 젖소를 키워가지고 우유를 생산을 하는데 더욱이 우유가 또 팔리지도 않습니다.
더욱이 우유도 팔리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수입산 우유한테 자꾸 밀리기 때문에. 그러면 원칙상 수요가 작기 때문에 공급량이 늘어나게 됐을 때는 가격이 떨어져야지 이게 균형이 맞아지는 거거든요. 이 우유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보호 아래에서 태어난 산업이에요. 왜냐면 이 우유를 만약에 해외한테 밀린다고 생산을 안 하고 만들지 않게 되면, 그러니까 전액 우리가 수입에 의존을 하게 됐을 때 나중에 혹시나 모를 이제 해외에서 우유를 수출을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자급자족을 해야 되는데 그 기반이 아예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우유만 먹진 않잖아요. 우유로 뭐 분유도 만들고 버터도 만들고 치즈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를 만들다 보니까 이 우유 산업을 나라에서 어느 정도 책임을 해줘요. 그리고 이 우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유를 생산을 하게 되면, 자, 좀 설명을 드리면 원유를 생산을 하게 됐을 때 원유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러면 이 우유도 같이 비싸게 팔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걸 택하고 있어요. 이거를 원유 가격 연동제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낙농업체에서 생산한 원유의 가격의 증감을 우유 업체에서 생산한 우유 가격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수입산 우유는 싸고 국내산은 비싼데 우리는 또 국내산 우유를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당연히 소비자들은 허리가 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유로 만들 수 있는 게 버터, 치즈, 분유, 뭐 유제품, 뭐 여러 가지가 많거든요. 요즘에 이제 우유의 대체품이라고 해서 뭐 오트밀 밀크, 코코넛 밀크, 아몬드 밀크 여러 가지가 많이 있기는 한데 우유는 많이 안 먹어도 유제품은 또 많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우유가 계속적으로 쓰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유값이 비싸니까 당연히 소비자들의 허리가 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아까 이상기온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 엘니뇨 현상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전 지구 고온 현상 이번 주에 폭염 대비해야 된다. 6월 12일 기사고요. 최근 지구촌을 강타한 고온 현상이 심상치 않다. 지난 봄철 한반도 기온을 관측한 이후 최고를 기록을 했고 지구 평균 기온 역사상 가장 높은 해가 기록될 것이다. 지금 이 사진만 봐도 엄청 뜨거워 보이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캐나다에서 산불이 났는데 원래 캐나다가 이 불이 좀 잦은 나라이긴 하거든요. 근데 유독 올해가 유난스럽다고 합니다. 왜냐? 너무 더운 날씨로 인한 고온 현상이 계속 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엘니뇨. 이 엘니뇨가 뭐냐면 원래 이제 무역풍에 따라서 이제 거대한 난류가 막 흐르잖아요. 근데 이제 거대한 난류가 태평양 서쪽으로 흐르던 것이 동쪽으로 역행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당연히 동쪽으로 역행을 하면서 동쪽의 해수 표면 온도가 상승을 하게 되고 당연히 바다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아시죠? 이거 바다 온도가 올라가게 됐을 때는 거기에서 서식하는 이제 생물들이 다 생태계가 변하게 되는 거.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당연히 이게 식량의 문제가 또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식량 문제도 많고 설탕 가격도 비싸고 우유 가격도 비싸면 당연히 소비자들은 안 좋긴 한데 어쨌든 우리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대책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관련 종목들은 또 움직일 거니까. 그래서 제가 또 오늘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 곧 공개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종목 보시기에 앞서서 간단한 퀴즈 한번 풀고 갈게요. 자, 시청자 실시간 투표 한번 진행할 텐데요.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각자가 어떠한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는 다들 다르시니까 제가 그 시청자분들의 주요 성향이 어떠한지에 따라서 그것에 맞는 종목이나 정보를 만들어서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 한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단타 혹은 짧은 스윙 투자를 선호한다. 대략 2주 안팎의 매매를 선호를 하신다면 1번 스윙에서 중기 투자를 선호를 하신다. 보통 2주에서 2달 정도 사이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2번 중기에서 장기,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투자를 선호를 하시는 분들은 3번으로 문자로 1번인지 2번인지 3번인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나의 투자 성향은 어떠한지 010-5650-2953으로 문자로 번호 남겨주시면 투자 성향에 맞는 정보뿐만 아니라 투자 성향에 맞는 종목까지 기대 수익률 높은 종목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려 주셨고요. 지금 종목 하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92년도에 설립을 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농축산 수산 임산물, 농축수산 임산물 및 땡땡땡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 제조업. 근데 이 종목 쉽게 못 찾으실 거거든요. 이거 흔한 종목은 아니에요. 요즘에 그 식품 관련주가 오르는 종목들이 몇 있는데 거기에 있는 종목이 일단 아닙니다. 거기 있는 종목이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 포인트, 주요 매출처는 스타벅스, 그리고 땡땡땡 땡땡땡. 제가 공개하지 않았는데 이게 별 볼 일 없어서 공개를 안 한 게 아니라 큰 업체들이에요. 큰 업체들. 그리고 이 매출처인 한 곳에서는 곧 이걸 진행합니다. 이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거 진짜 두 글자인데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대로만 된다면, 아마 이게 된다면이 아니라 곧 될 건데 이게 엄청난 수혜를 받을 겁니다. 두 글자고요. 이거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공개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종목 차트 보면 현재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지가 됐고, 그리고 최근에 대량 거래량이 폭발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거래량이 폭발했으니까 조금 오르긴 했겠죠? 근데 쭉 이렇게 오르는 게 아니라 쭉 올랐다가 적정 매수 타이밍을 주고 있어요. 이 종목 제가 그냥 시원하게 공개하겠습니다. 5거래일 안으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이 종목 5거래일 안으로 매수를 해야 되고 010-5650-2953 제 번호로 문자 식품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말 안 합니다. 문자 주시면, 식품이라고 문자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명품투자TV 명품남이었고요. 제가 이렇게 계속 인사이트 쌓을 수 있게끔 도와드리니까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아셨죠?